요새 러시아군이 굉장히 선전하면서 이전까지 있었던 러시아군의 졸전마저 재평가하는 이들이 많이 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어진 어처구니없는 패전을 무언가 엄청난 계획 아래 이루어진 철두철미한 작전이라고 주장하는 이들이 늘고 있는데요. 특히 지난 3월 말 키이우 등 우크라이나 북부에서 러시아군이 주력난을 친 것을 두고 우크라이나의 주력을 기만한 성동격서의 모범 사례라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성공적인 기만작전을 펼친 러시아군이 빠르게 동부전선에 합류한 덕에 돈바스 전역에서 끊임없이 점령지를 늘리고 있다는 것인데요. 그러나 이들의 주장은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사실 조금만 따져봐도 말이 되지 않습니다. 부대 편제를 보나 전투 양상으로 보나 키이우를 공략하던 러시아군은 분명 점령을 목표로 한 군대였습니다. 개전 초기 러시아는 키이우를 함락하기 위해 북부전선의 체르니히우 방면과 이르핀 방면으로 나뉘어 동시에 침공을 개시했습니다. 그중 이르핀 방면의 러시아군은 신속한 교두보 확보를 위해 정예부대인 VDV를 호스토멜 공항에 보내 점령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군의 저항에 의해 러시아 최정예 부대인 VDV는 호스토멜에서 전멸했고 그 후 진입한 러시아군 기갑부대에 의해 호스토멜 공항이 점령됐습니다. 다수의 제병협동군으로 구성된 이 부대들의 규모는 정말 엄청났습니다. 완벽히 차량화 기계화된 러시아의 2만 대군은 호스토멜 남쪽 로카치강을 따라 방어선을 편 우크라이나군을 단숨에 밀어냈고 러시아군은 순식간에 부차로 진입했습니다. 이에 따라 열흘간의 치열한 공방이 일어났습니다. 결국 3월 중순 부차강 너머 이르핀까지 후퇴한 우크라이나군은 키이우를 지키기 위해 최후의 항전을 준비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키이우 살수대첩이라 부르는 전투입니다. 키이우를 지키는 최후 방어선이라 할 수 있는 이르핀강 상류 데미디우의 주민들은 자신들의 마을이 물에 잠길 것을 각오하고 댐을 터뜨렸습니다. 이렇게 데미디우가 수몰되자 인근은 그 어떤 차량도 다닐 수 없는 물바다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 덕에 저항이 심한 이르핀 대신 데미디우 스토비앙카로 우회해 키이우 시내에 진입하려 시도했던 러시아의 시도가 결국 좌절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러시아군의 대규모 도하 공격을 막을 수는 없어 보였습니다. 게다가 이르핀 남쪽 부조바 호레니치우를 점령한 러시아군이 이르핀강 남쪽을 건너 키이우의 남쪽 통로를 차단하기 위해 움직였습니다. 이 때문에 우크라이나 패배가 머지않아 보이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전황의 변화가 일기 시작했습니다. 이 무렵 도착한 국제군단원들이 부족한 전력을 메꿔주면서 여유가 생기기 시작한 것인데요. 동시에 서부에서 부대를 정비한 기갑여단들이 키이우를 위협하던 러시아군의 측면으로 진격했습니다. 그 결과 3월 22일에 우크라이나 국토방위여단이 마카이와 보로디앙카를 점령해 이르핀, 부차, 호스토멜의 러시아군을 포위해 보급 루트를 위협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심지어 한 발 더 나아가 러시아군의 최중요 보급 거점이자 유일한 태강로인 이반키우를 노리기 시작했는데요. 전쟁이 시작된 지 만 한 달 만에 전황이 180도 변한 것입니다. 이에 따라 러시아군은 자신들이 노리던 키이우 완전 포위 시도가 처참히 실패했으며 오히려 호스토멜 도출부에서 우크라이나군에게 역포위당할 위기에 처하자 결국 3월 29일 러시아군은 각종 부비트랩과 부차 주민들의 시신을 남겨둔 채 키이우 북서부에서 줄행랑을 쳤습니다. 이게 바로 키이우 전투의 진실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키이우 점령에 진심이었던 러시아 대군을 우크라이나의 군과 민간 그리고 국제사회 협력으로 격퇴한 것입니다. 그런데 일각에서는 이런 키이우 전투가 러시아의 신묘한 전법이라고 미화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러시아가 패전하고 도주하면서 우크라이나군의 역습을 지연시키고자 무고한 부차 시민들을 학살한 전쟁 범죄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